와, 여러분 벌써 1과 인사와 안부 챕터 연습 문제 시간입니다. 숙제는 다 해오셨겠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쓴 정답과 제가 준비한 답이 똑같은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마지막 문제 못 풀었어요. 괜찮아요. 오늘 같이 하면 되니까 좋습니다. 첫 번째, Good morning. 한 글자로 말해보세요. 한 글자로. 딱 한 글자. 한 글자로 어떻게 쓸까요? 숙제도 재미있었어요. <laughs> 안 한 게 넘나 티나요? 자, 한 글자. 아, 우리 미녀똥님 너무 좋아요. 早, Good morning, 早. 자, 그 다음 이번은 요거를 그대로 HAI 쓰시면 바로 나올 거예요. 한자만 잘 골라보세요. 입구자가 있는 버전으로 Hi, Hi, Hi. 입구자가 있는 버전으로 한자를 이렇게 잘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 Hi, 你好가 조금 일상적인 인사라면 Hi, 친구끼리 세련되게 인사할 수 있어요. 자, 세 번째는 빈칸을 한번 세워볼게요. 겁나 오래 못 봤네. Long time no see. 오랜만이에요. 好가 좋다의 뜻도 있지만 매우 엄청이란 뜻도 있다고 했죠. 그러면 好久不见, long time no see, 好久不见,好久不见. 좀 기억이 나셔야 할 텐데 好久不见 이렇게 쓰면 되고요. 好, 좋습니다. 자, 네 번째는 잘 지내세요? 라는 문장입니다. 잘 지내세요? 당신은 보내는 게 좋습니까? 와, 정답 금방금방 나오네요. 你过得好吗? 잘 지내세요? 你过得好吗? 우리 연습할 때 이렇게 했죠. 넌 잘 지내니? 你过得好吗? 넌 잘 지내니? 你过得好吗? 자, 5번입니다. 오늘 너 뭐 하냥? 啥가 들어갔고요. 더 오피셜하게 말씀하시려면 啥 자리를 什么라고 바꾸면 됩니다. 친구끼리 얘기할 때 今天你干啥?今天你干啥? 너 오늘 뭐 하냐? 今天你干啥? 좋습니다. 완전 잘해. 很好,很好. 좋습니다. 6번 넘어갈게요. 시간 있어요? 인데요. 사실은 시간이라는 것보다는 오늘 좀 짬이 됩니까? 틈이 납니까? 라는 표현으로 조금 더 时间보다 캐주얼한 단어를 써보세요. <gasps> 오타 났어요. 你有空吗? 좋아요. 你有空吗?你有空吗? 라고 쓰시면 됩니다. 오늘 미녀똥님 너무 좋아요. 닉네임 언제 바꿀 거예요? 你有空吗? 그 닉네임 좀 바꾸세요. 7번입니다. 글자 못 외울 것 같지만 말씀 안에 몸을 마디마디 숙인다 기억하시면 돼요.
谢谢 고맙습니다. 谢谢谢谢 좋아요. 자, 그러면 8번 볼게요. 8번은 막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는 아니고 아, 미안해요. 대동해요. 일부러 그런 것은 아니에요. 저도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不好意思,不好意思, 아, 不好意思,不好意思. 자, 9번입니다. 제가 잘 못하는 발음이지요. R 발음이 나오는데요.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제가 방해 좀 할게요. 打扰一下.打扰. 삼성 삼성 앞에 이성. 打扰一下.打扰一下. 좋습니다. 자, 10번입니다. 부탁 좀 할게. 냉장고를 부탁해. 취업을 부탁해. 부탁해요 할 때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라고 쓰시면 돼요. 10번. 아, 이렇게 넘버링 되니까 훨씬 보기 좋네요. 너무 잘해. 완전 잘해. 저희 지금은 화요일이고요. 밤 10시부터 생방송으로 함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 지금 이걸 녹화하는 시점은 사실 12시가 넘었습니다. 拜托了.拜托了. 좋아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拜托了.拜托了. 잘하고 있어요. 부탁합니다. 다음 주 화요일도 拜托你们了. 자, 그럼 11번 넘어갈게요. 11번입니다. 축하드려요. 공손히 기쁨을 표현하세요. 두 번 반복해서 두 번 반복해서 恭喜恭喜恭喜恭喜 하시면 돼요. 恭喜恭喜. 자, 그 다음 덕분입니다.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할 수 있는 것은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기다릴게요. 이게 제가 말하는 것과 여러분 채팅하시는 데에는 약 7초에서 8초 정도의 간격이 있어요. 托你的福 혹은 托你的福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완전 잘해. 托你的福,托你的福,托你的福. F 발음이 안 될 때는 마음속으로 father for fighting fu 이렇게 발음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13번입니다. 발음이 안 되세도 <laughs> 내가 잘 안 돼. <laughs> 힘내세요. 저는 지금 2시간 10분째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힘내세요. 加油! 좋아요. 加油,加油. 자, 14번. 열공하세요. 여러분 열공하세요. 이번 주도 열공하세요. 好好学习 맞아요. 두 번째 거는 경성으로 好好好好学习好好学习 열공하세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好好学习 란 뜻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2시간 동안 녹화를 뜨고 있는 페이씨 수고했어요.
페이씨 수고했고요. 2시간 동안 이렇게 뻔뻔하게 마치 처음 하시는 것처럼 채팅을 하시는 여러분들도 辛苦了 수고했어요. 첫 번째 영상과 21번 영상을 비교해 보시면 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일 거예요. 저희는 지금 2시간 10분째 이 녹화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辛苦了. 자, 즐거운 주말 되세요. 어떻게 할까요? 오늘이 금요일인 것처럼 뻔뻔하게 해볼게요. 자, 오늘이 금요일 밤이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周末快乐. 이제 빨리 집에 가고 싶어서 답도 빨라지기 시작했어요. 미리미리 준비해 놓는다는 뜻이죠. 周末快乐.周末快乐. 좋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자, 17번 이제 드디어 작별 인사예요. 조심히 천천히 살펴가세요. 조심히 천천히 살펴가세요. 慢走,慢走,慢走,慢走. 자, 18번입니다. 내일 만나요. 아우, 내일은 좀 그만 만납시다. 아, <laughs> 내일 또 방송하는 날이네. 내일 만나요. 明天见,明天见. 내일 만나요. 明天见. 좋습니다. 자, 19번입니다. 잘 자요. 잘 자요. 밤에 편안하세요. 편안한 밤 되세요. 晚安. 이거 좀 느끼하게. 晚安,晚安. 마지막 바이바이. 그대로 한자 치세요. 그대로 BAI, BAI 병음을 치신 다음에 제일 인사같이 생긴 거를 찾으시면 돼요. 바이바이. 안녕. 아, 우리 진짜 이제 바이바이 합시다. 진짜로 바이바이. 자, 고생하셨고요. 저희는 오늘 페이지 47페이지까지 함께 했어요. 감정과 상태 이 부분은 다음 주 화요일이죠. 1월 9일 날 생방송이 진행되고요. 그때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은 1월 9일 10시쯤에 방송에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다시 이 뒷부분 한번 21개 미친 녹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 바이바이.